안녕하세요, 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우, 날씨 풀리니까 일단 옷이 가벼워지고 내 뱃살이 또 얼마나 나왔나 이렇게 확인을 하게 되고 막 이런 계절이에요. 따란 이걸 생각하면 무슨 생각이 나세요? 이건 레몬인데 레몬을 생각하면 왜 입맛이 돌면서 시큼하고 또 새콤한 맛이 생각나고 막 이러잖아요. 이 구연산이 많이 들어있다 보니까. 그래서 봄철인데 난 식욕이 없어 하시는 분들은 얼음물에 레몬을 한두 조각 쪼개서 드시면 식욕도 왕성하게 또 돋기도 하고, 뱃살 나오신 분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레몬수를 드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레몬수는 근데 산성이잖아요. 그러니까 식사를 하신 다음에 빈속에 드시면 안 되니까 위가 약하신 분들은 주의해서 이렇게 드시면 되는데, 오늘은 레몬을 이용해서 우리가 쓰는 클렌징 비누를 여러분들하고 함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날씨가 이제 풀려서 봄이 오니까요. 자외선이 지금 저희도 지금 여기까지 막 들어와서 집에서도 선크림을 지금 계속 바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레몬 비누를 만들어서 아침 저녁 우리가 상큼하게 세안할 때 이렇게 쓰시면 클렌징도 되고 세정도 되면서 모공에 노폐물도 빼주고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우리는 이제 몇 년 동안 천연팩을 하느냐고 다양한 재료들을 곡물도 가지고 있고 오일도 가지고 있고 추출물도 가지고 있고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앞으로 또 천연팩이 계속 같은 걸 반복해서 하는 게 아니라 피부에 좋은 걸 찾아가려고 하다 보니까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욕심이 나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또 이거 하면 조금 더 내 피부에 좋을까? 구매해서 또 쓰다가 또 좀 쓰다가 또 곡물이 남고 오일이 남고 이런 상황이 돼요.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천연 비누를 만들기 아주 좋은 환경에 있어요. 일단 곡물이 있고 오일이 있고 추출물이 있잖아요. 그러면 기본 베이스 재료는 우리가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기다가 2개 정도만 추가를 해서 비누를 만들게 되면요, 우리가 만들어서 쓸 수가 있어요. 특히나 사서 쓰는 비누가 아닌 계면활성제가 전혀 없는 아주 피부에 도움이 되는 내가 만드는 비누를 그렇게 쓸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곡물 활용하는 데도 도움이 되죠. 그러면 남는 게 없거든요. 그 재료 소진을 다 할 수 있죠. 피부가 또 자극이 되지 않아요. 좋은 비누를 쓰기 때문에. 왜냐하면 내가 쓸 거니까 재료를 또 풍부하게 넣게 되잖아요. 또 이렇게 해서 쓸 수 있는 기회가 되죠. 만들 수 있는 재미를 우리가 보죠. 이러니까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가 있거든요. 제 비누를 살짝 보여드리게 되면 이제 한 6개월 정도 이렇게 쓸 수 있는 비누를 저는 보통 만들면 한 50장 정도를 한 번에 골고루 만들어 놓고 이렇게 쓰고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이제 진주 비누도 있고, 그리고 블루베리 비누도 있고, 아로니아 비누도 있고, 뭐 노니도 있고, 오늘 이제 그리고 이 팥을 이용해 가지고 비누를 만들잖아요. 팥 비누도 제가 보여드릴 건데, 이게 계면활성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정말 진짜 피부를 세수를 하면 진짜 뽀얘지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비누를 만들 거고, 오늘 만드는 비누는 무엇일까? 이거예요. 오늘 만들 비누는 바로 요겁니다. 이거는 진짜 상큼한 레몬 향기가 나요. 이렇게. 그리고 비누 사이즈도 보시면 작지가 않아요. 이렇게. 그래서 오늘 이걸 만들 건데, 생 레몬을 이용하게 되면 즙을 짜서 하셔도 돼요. 근데 번거롭잖아요. 쿠팡에 가시면 이렇게 레몬 가루를 판매를 해요. 이제 여기 레몬 속에 들어있는 비타민C나 사과산이나 또 항산화 성분이 여기 가득 들어있잖아요. 미백 강화를 시켜주고 모공 속에 노폐물을 배출하는데 효능이 있거든요. 비누로 만들어서 쓰시게 되면. 그리고 피부에 자극이 되지 않고 미용 미백 비누로는 이거만한 게 없거든요. 함량이 조금 높은 걸로 선택을 하셔서 100% 레몬 가루를 쓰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비누 이제 베이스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비누 베이스가 들어가야 되는데, 레몬 비누는 우리가 비누 역할도 하면서 세정도 되고 거품도 풍부하게 나야 되지만 가장 중요한 건 피부에 자극이 없어야 되거든요. 비누 베이스는 그냥 투명 베이스를 이용하셔도 되고, 저는 이제 요게 뭐냐면 EM으로 만든 비누 베이스예요. 두 개를 구매하시면 나머지 재료는 있는 걸 가지고 활용을 하시면 되니까. 그래서 요 비누 베이스 하나를 가지고 비누를 만들면 요런 요만한 비누가 10장이 나와요. 그러면 재료 활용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돈도 절약이 되고 내 피부도 보호를 하면서 레몬 비누라고 그래서 자극이 되지 않거든요. 그리고 밤에만 쓰지 않아요. 일상생활에서 똑같이 아침에도 하고 저녁에도 하고 매일매일 데일리하게 그냥 everyday 매일매일 그냥 쓰시면 되거든요. 비누 베이스를 잘라줄 건데 전자레인지에다 녹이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근데 거기다 녹이게 되면 조금씩 해야 되고 시간이 많이 걸려서 또 녹이는 사이에 또 한쪽에서는 굳는 현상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럴 거 없이 그냥 안 쓰는 냄비나 이런 비커를 하나 준비를 하셔가지고 여기다가 한 번에 넣고 녹이시는 게 훨씬 시간도 절약되고요. 편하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그래서 비커를 준비해 주시고, 얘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하시려면 좀 깍둑 썰기로 빨리 조금 잘게 썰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잘라볼게요. 집에서는 그냥 안 쓰는 칼을 이용하시면 돼요. 요즘 날씨 풀려가지고 베이스가 잘 잘려요. 힘들게 하지 않으셔도 돼요. 비누 만드는 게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진짜 어렵지 않고 쉽고, 그리고 한두 번씩 이렇게 하시다 보면 금방 터득하시거든요. 그래서 잘라주세요. 이렇게 깨끗하게 깍둑썰기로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얘를 비커에 담아주세요. 비커에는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계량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영상을 쭉 줌 당겨 가지고 보시면 아마 보실 거예요. 보이실 거예요. 계량을 하셔야 되는데 레몬 분말을 먼저 계량을 합니다. 레몬 분말 20 넣어주세요. 몇이야? 8. 분말을 20 맞춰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딱 20 됐거든요. 가지고 있는 오일을 이용해서 이제 할 건데 저는 올리브유를 이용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리브유 20 넣어주세요. 쭉 18이네요. 19, 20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글리세린 0점 맞추고 글리세린 20 넣어주세요. 쭉. 글리세린이 푹 들어갔어요. 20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푹 들어갔네요. 그래서 요렇게 넣고, 그 다음에 가지고 있으신 이제 이거는 비타민 E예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요거는 그냥 뭐 0.3 정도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다수가 없네. 이거는 안 넣으셔도 되지만 저는 이제 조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써. 3이 안 되는데 이렇게 하시고 저울 빼시고 얘를 섞어주세요. 분말이 눈에 들어가지 않게 조심 조심하셔가지고 섞어요. 잘 섞이거든요. 덩어리 지지 않고 잘 섞여요. 그래서 섞어서 보시면 이제 잘 섞어졌어요. 이렇게. 그럼 한쪽에 놔두시고 이제 불로 갑니다. 요거 하실 때 불 옆에서 떠나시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불을 세게 하시면 안 돼요. 절대 자리를 이탈하시면 안 되고, 바닥이 탈 수 있으니까 바닥을 꾹꾹 눌러서 살살 이제 얘가 이렇게 꺼져요. 보시면 밑으로 밑으로 꺼지거든요. 그래서 약불에다 놓고 서서히 녹여주시면 돼요. 끓이는 게 아니고 녹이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녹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조금 더 해야 돼요. 보면 이렇게 덩어리가 있거든요. 이게 다 녹아야 돼요. 천천히 녹여요. 15분 정도면 다 녹는 것 같아요. 다 녹았어요. 다 녹였고요. 이쪽으로 가지고 와서 이제 비누 베이스는 다 녹고 거품만 살짝 이렇게 났잖아요. 그러면 조금 전에 우리가 레몬 분말을 오일이랑 이렇게 섞어서 해놨잖아요. 요거를 잘 저어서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쑥 넣어주세요. 오일하고 응고가 잘 돼서 여기 남는 게 없어요. 깨끗하게 싹 돼요. 이제 다 넣었어요. 그리고 이제 저어주는데 이거를 이제 뭉치지 않게 잘 저어주셔야 되잖아요. 방향을 되도록이면 한 방향으로 저어주시는 게 빨리 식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우측으로 돌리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보시면 거품이 이렇게 위에 나는데 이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이제 저어줍니다. 그때까지 계속 저어주시면 돼요. 저어주시다가 멈추면 위에가 굳거든요. 그러니까 굳으면 안 되니까 그냥 여기다 놓고 그냥 한 방향으로 계속 저어주세요. 이제 어느 정도 다 녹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레몬 에센셜 오일을 한 10방울에서 50방울 사이를 넣어주시면 돼요. 저는 이제 이게 얼마 안 남아서 얘를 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3, 40방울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 싹 깡그리 넣어주고 저어주세요. 여기 보시면 기포가 살짝 있어요. 요거는 알코올을 살짝 한번 이렇게 뿌려주시면 기포가 좀 사라져요. 그래서 잘 섞어주세요. 튀지 않게 조심해서 잘 섞어서 저어주신 다음에 이제 틀에다 부어줘야 되잖아요. 틀을 준비해 주세요. 틀을 두 개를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틀에다 알코올을 먼저 부어주세요. 뿌려주세요. 이렇게 하고 틀에다 부을게요. 틀 하나를 또 준비해서 부어줍니다. 다 됐고 기포가 살짝살짝 있잖아요. 야, 레몬처럼 기포가 이렇게 생기죠. 여기다 알코올을 뿌려줘서요. 그러면 기포가 사라지거든요. 살짝 있는 거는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이거는 바로 닦지 마시고, 바로 닦으면 기름이라 잘 안 져요. 마르고 나야 비누가 형성되기 때문에 마르고 나서 뜨거운 물을 부어서 이제 세척을 하시면 돼요. 준비가 이렇게 완료됐습니다. 비누 만들고 한 2시간 정도가 지났어요. 여기 약간 희끗희끗 하잖아요. 여기 공기가 들어가서 기포가 생겨서 그러는데 쓰는 데는 아무 관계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2시간 정도 지나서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나왔어요.
공정위 업체를
그리고
강하게 주장을 하게 되는 개정 안에는 어떤 내용이에요?
요것도
그냥 정말
이거는 약간 그림 들어있는,
예, 저리 불쑥 짙은 노도에 뭐 문을 열고 들어간 그런 느낌에서 많거든요.
봐주세요. 너무 이쁘죠? 숙성을 시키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더 레몬색이 더 나오거든요. 좀 지금부터 바로 쓰셔도 되고 숙성을 조금 시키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거 근데 여기에 되도 않는다, 하지 마라, 뭐 너 그건 안 된다 이러니까 나는 내 인생을 살고 싶은데 내가 원하는 삶으로 노력을 하는데 반대를 하고 너무 가족들이 이러면 이제 아이는 내.
이쁘다. 뿌듯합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진짜 뿌듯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비누 만들어서 쓰는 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다음번 영상에서는 저희가 또 노니가 피부 여드름이나 모공 넓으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 피부 순화작용을 해가지고 노니 비누가 또 되게 많이 좋아요. 그래서 다음번 영상에서는 진주비누, 노니비누 이렇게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큼하고 상큼하지만 미백의 강자, 비타민C가 가득 들어있는 레몬 비누 오늘 함께 만들어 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